여러분, 창세기는 땅의 이야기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어떤 땅에 머무느냐, 어떤 땅으로 이동했느냐에 따라서 그 무대가 바뀌고 분위기가 바뀌고 상황이 바뀌고 양식이 바뀝니다. 물론 우리도 아, 어떤 땅이 살기 좋다더라, 어떤 땅이 이번에는 인프라가 좋다더라, 아, 여기는 아이들 교육하기에 교육시설이 좋다더라라고 하는 어떤 그런 땅이 중요시되지 않습니까? 우리에게도 어떤 땅에 머무느냐에 따라서 어떤 삶의 질이 달라짐에 있어서 아, 땅은 중요하다라는 것쯤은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창세기의 땅의 개념은 단순한 생활 양식이나 어떤 삶의 질을 뛰어넘어서 과연 그 땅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가, 그곳이 죄가 가득한 죄악의 땅은 아닌가 하는 고민 가운데에 이 이스라엘 족장들, 이 성경의 인물들은 그러한 고민 가운데에 땅의 이동을 고민하고 결정하고 정착을 합니다. 낯선 땅, 세겜이라고 하는 이 악한 땅에 요셉을 보냈다가 요셉을 잃게 되었던 아버지 야곱은 이번에는 애굽이라고 하는 땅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자신의 할아버지였던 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애굽으로 내려갔다가 이 아내 리브가를, 자신의 할머니죠, 리브가를 빼앗길 뻔한 위험에 여러분 처해서 굉장히 곤란한 상황을 겪을 뻔한 그런 악한 땅이었는데, 이번에는 그 땅 애굽의 총리라고 하는 사람이 대체 뭐 하는 사람인지 자기 막내 아들을 데려오라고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결코 시므온을 어, 돌려주지 않을 것이고 곡식도 살 수 없을 것이다. 이렇게 엄히 얘기하니까 너무나 무섭고 두렵다라는 것입니다. 잘못 대처한 이 열 명의 아들들이 원망스럽기도 하고 또 이상한 이 요구를 하는 총리를 생각하면서 야곱은 역시 아, 애굽은 위험한 땅이다. 내 사랑스러운 막내 아들 베냐민을 보낼 수는 없다 라고 그렇게 다짐하고 또 다짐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니까 열 명이나 가서 가지고 왔던 그 많아 보였던 그 식량은 다 사라져 갔고, 자신을 포함한 식구들은 이제 밥을 평소보다 적은 양으로 이분의 일로 삼분의 일로 여러분 버티기 시작하면서 버텼는데도 불구하고 이 식량 창고는 바닥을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창세기 사십육 장에 보면 후에 이제 요셉인 것을 알고 이제 고센 땅으로 애굽으로 이동하는 야곱의 가족들에 대한 인구수가, 그 인원수가 나와 있는데 총 칠십 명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칠십 명이 얼마 되지 않는 식량을 가지고 여러분 버티지만 이것이 다 떨어지는 것은 이제 곧 시간 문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인은 어떻게 문제에 반응해야 합니까? 첫 번째로 먼저 문제를 직면해야 합니다.
야곱은 이제 가져왔던 곡식이 다 먹어가자 아들들을 시켜서 다시 애굽에 가서 곡식을 사오라라고 합니다. 이때 아들 유다가 야곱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삼 절에 보시면 유다가 아버지에게 말하여 이르되 그 사람이 우리에게 엄히 경고하여 이르되 너희 아우가 너희와 함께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여러분, 유다는 지금 애굽으로 가지 못하는, 우리도 너무나 가고 싶은데 가지 못하는 이유를 다시 한번 짚어, 이렇게 짚어주고 있습니다. 아마 성경에 나와 있는 이 한두 번이 아니라 이 식량에 따라서 매번 하루에 몇 번씩 이거 얘기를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은근슬쩍 이 베냐민, 베냐민에 대한 이야기를 쏙 빼고 그냥 다녀, 다녀오라고 하는 이 아버지 야곱에게 이 유다는 절대 권력의 총리가 베냐민을 데려오지 못하면 절대 다시 오지 말라고 했다라는 사실을 한 번 더 이야기해 줌으로써 야곱이 이제 아버지 야곱이 정말로 결정하셔야 됩니다 라고 다시 짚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구나 그럴 수 있겠지만 특별히 야곱이라고 하는 사람은 문제를 만나면 어, 돌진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아니라 만나면 피하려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과거에 눈이 잘 보이지 않는 이 자기 아버지 이삭과 그리고 형 에서를 속이면서 아, 제가 장자입니다. 제가 에서입니다. 라고 해서 장자의 축복을 가로챈 이 야곱은 그 뒤의 일을 생각하지를 못했습니다. 형이 저렇게나 칼을 들고 쫓아올 줄은 몰랐는데, 그래서 여러분 그 문제를 직면한 것이 아니라 그 형이 돌아오기 전에 그 형이라는 문제를 피해 삼촌 라반의 집에 가게 되었고, 결국 어떻게 됩니까? 어머니 리브가가 죽었음에도 그 장례를 보지 못하고 끝까지 돌아오질 못합니다. 에서라는 문제를 끝까지 마주치지 못하고 어머니가 죽을 때까지 여러분 문제를 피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오랜 세월이 지나서 야곱은 다시 한번 이제 큰 문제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경 말씀에 감당하지 못하는 시험, 감당하지 못하는 문제는 피할 길을 주신다라고 하는 신약의 말씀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물론 그렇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는 결국 나중에, 지금은 피했을지라도, 지금은 회피했을지라도 나중에는 그 문제를 다시 한번 내가 신앙이 좀 더 성숙한 다음에 다시 한번 해결해야 함으로 직면하거나 아니면 조금 다른 유형의 다른 문제로 여러분 결국엔 또 찾아오게 됩니다. 지금 피했다고 해서 마냥 좋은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이제는 야곱이 가장으로서, 전체 가장으로서 분명히 결정할 때가 온 것입니다. 더 이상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은 이 문제를 한 번 더 피하려고 자식들을 원망합니다. 육 절에 보시면 이스라엘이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너희에게 또 다른 아우가 있다고 그 사람에게 말하여 나를 괴롭게 하였느냐. 그러니까 이거를 뭐 현대어로 풀면 그냥 너희끼리만, 너희 열 명만 형제라고 하지 왜 막내 동생이 있다고 굳이 뭐 등본을 띄우라고 할 것도 아닌데 왜 한 명 더 있다 그래가지고 이런 일을 벌였느냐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아들들이 그렇게 이야기했다고 해서 무슨 문제가 생길지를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또 중요한 것은 만약에 이들이 순간적으로 야곱과 한 마음이어서 아, 여기서 분위기를 보니까 이 사람이 데려오라고 할 분위기다, 그냥 우리 열 명이라고 속이자 라고 해서 만약에 아, 우리는 열 명이 형제가 답니다. 그리고 더 이상의 형제는 없습니다 라고 만약에 얘기했다라고 가정한다면 요셉은 어떻게 생각했겠습니까? 일반 총리가 아니라 그들의 형제인 요셉이 생각하기에 아, 내가 사랑하는 베냐민마저 어떠한 일이 있어서 죽었거나 아니면 이 형들이 나를 팔아넘긴 것도 모자라서 이 동생마저도 노예로 팔거나 죽였겠구나라고 하면서 굉장히 분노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형들의 답변, 우리에게는 막내 동생이 집안에 있다라고 하는 답변은 굉장히 옳은 답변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아들 유다는 더 이상 이 의미 없는 실랑이를 끝내고 싶어 했습니다. 해결되지도 않는 이 이야기를 이제 피하고 신속히 움직여서 모두를 살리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아버지에게 이렇게 다짐합니다. 오늘 말씀 구 절의 하반절에 보시면 내가 만일 그를 아버지께 데려오다가 아버지 앞에 두지 아니하면 내가 영원히 죄를 지리이다. 첫째 아들 루벤이 전에 다짐했던 내용하고는 사뭇 다릅니다. 그는, 그는 어떻게 얘기했습니까? 어, 내가 만약에 이 일에 대해서 책임을 지지 못한, 어, 뭔가 문제가 생기면 내 두 아들을 아버지께서 죽이소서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유다는 어, 아들들이 아니라 내가 책임을 지겠다라고 얘기했으며 어, 제가 뭐 죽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죄를 짊어지고 아버지 앞에서 날마다 불편함을 가지고 감수하면서 평생을 갚겠다, 노력하겠다라고 그렇게 다짐합니다. 이렇게 각오하는 유다를 보면서 야곱도 더 이상 무어라 하지 않습니다.
제가 예전에 보았던 이 야곱이라고 하는 만화 성경 이야기에 보면은 이렇게 그림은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때에 이 야곱이 어, 바로 아, 너희는 이렇게 하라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지그시 눈을 감으면서 잠깐 동안 고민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아마도 그 짧은 순간이지만 아, 눈을 감으면서 그래, 이제는 정말 결단하고 베냐민을 애굽에 보내야겠구나 라고 다짐하는 것을 묘사한 것입니다. 그렇게 묘사한 야곱은 이제 결단을 하게 되는데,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인은 어떻게 문제에 반응해야 합니까? 두 번째로 문제를 해결했던 이 과거의 경험을 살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고민을 다 마쳤습니다. 이제 눈을 감았던 야곱이 눈을 뜨고 이제 고민을 끝내고 다짐한 야곱은 더 이상 망설이거나 우물쭈물하는 모습이 아니라 빠르고 신속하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여러분 정리하는 그런 멋진 가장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십삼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에 보시면 어, 그들의 아버지 이스라엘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리할진대 이렇게 하라. 너희는 이 땅에 아름다운 소산을 그릇에 담아가지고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예물로 드릴지니 곧 유향 조금과 꿀 조금과 향품과 몰약과 유향나무 열매와 감 복숭아이니라. 너희 손에 갑절의 돈을 가지고 너희 자로 아귀에 도로 넣어져 있던 그 돈을 다시 가지고 가라. 혹 잘못이 있었을까 두렵도다. 어, 단순히 베냐민을 데리고 가라, 얼른 가라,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먼저 그가 살고 있는 이 지역의 특산품을 챙기라 라고 합니다. 유향과 꿀과 향품과 몰약과 유향나무의 열매 그리고 감 복숭아가 이것입니다. 물론 누군가는 이 본문을 가지고 아, 야곱의 의도가 순수하지 못하다, 무슨 뇌물 같은 거 아니냐라고 그렇게 어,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냥 믿음으로 나아가지 뭔 저런 물품을 가지고 환심을 사려고 하느냐라고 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야곱은 과거의 경험을 통해서 사람의 마음을 누그러지게 하는 것에는 선물만한 것이 없다라는 것을 야곱은 이미 오랜 경험을 통해서 알고 있었습니다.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야곱은 일생일대에 가장 고민이었던 이 형 에서를 만나야 할 때도 비슷한 일을 겪었습니다. 그와의 마찰을 피하고 싶어서 도망 다닐 만큼 도망 다니고 자신을 안전히 지켜줄 삼촌 라반의 집에 계속 머무르다가 여러분 재산이 늘어나고 자식이 생기니까 이제는 형 에서와 마주치고 아버지도 뵈러 가야겠다, 고향 땅을 밟아야겠다라고 하는 결심을 하게 되었는데, 여러분 그 삼십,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 절에 보시면 어떻게 대처하냐면, 또 너희, 너희는 말하기를 주의 종 야곱이 우리 뒤에 있다 하라 하니 어, 이는 야곱이 말하기를 내가 내 앞에 보내는 예물로 형의 감정을 푼 후에 대면하여 형이 혹시 나를 받아주리라 함이었더라.
야곱은 자신이 먼저 형의 얼굴을 보기 전에 그에게 줄 선물로 여러분 좋은 종자의 좋은 품종의 이 가축을 고르고 골라서 선물로 주며 그의 마음이 조금 누그러지게 하려고 노력하였습니다. 그래서 염소와 양과 낙타와 소와 나귀를 한 번에 주는 것도 아니라 세 그룹으로 나누어서 한 번 선물을 주고 길을 가다가 보면 또 한 번 종들에게 시켜서 선물을 또 한 번 주고 또 가다가 여러분 종의 무리를 한 번 더 만나서 또 한 번 선물을 주는, 이렇게 나누어서 점점 그의 마음이 열리기를 원했습니다. 실제로 에서는 이미 불어나 있는 야곱의 재산과 비슷하거나 아니면 그 이상입니다. 이미 그는 어, 물질적으로는 복을 많이 받은 사람이어서 이미 충분히 부자였지만 이 선물을 보고 기뻐하였고 나중에 만났을 때에 돌려, 돌려주려고 했는데 야곱이 계속 간청하니까 기쁘게 받아가지고 돌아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효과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야곱은 선물은 없는 것에서 더해주는 플러스의 개념이지만 지금 문제가 있었던 아들들의 실수로 곡식을 공짜로 가져왔다니 마이너스가 된 것도 다시 되돌려 놓으려고 했습니다. 조금 전에 읽었던 십이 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어, 너희 손에 갑절의 돈을 가지고 너희 자로 아기에 도로 넣어져 있던 그 돈을 다시 가지고 가라. 혹 잘못이 있었을까 두렵도다. 곡식을 여러분 공짜로 가져오게 되었으니 이것은 사실상 도둑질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여러분 이것을 다시 돌려주어야 된다는 사실은 사실 어린아이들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막상 이런 상황이 되었고 애굽의 총리는 너무 무서운 사람이라고 느낀 이 열 명의 형제들에게는 단순히 아, 돌려주면 된다라고 하는 생각이 딱 떠오르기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아, 돌려주다가 또 모함을 하면 어떡하지? 돌려주다가 또 우리를 어떻게 하면 어떡하지? 여러분 이런 생각이 두려움이 사람을 지배하면 굉장히 쉬운 어, 잘못 가져온 것은 돌려주자라고 하는 이성적인 판단도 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애굽의 총리를 만나러 가야 할 상황에서 고민하는 아들들에게 오늘 아버지 야곱은 아주 멋지게 다시 돌려주고, 그냥 돌려주는 게 아니라 이 향품과 우리의 특산물과 함께 두 배로 돌려주면서 오해 잘 풀고 와라. 아, 우리가 실수했다. 러브는 그렇게 멋있게 답, 답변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전에 두려워하면서 자식들을 핑계 삼았고 베냐민을 끌어안으면서 여러분 너희가 다 잘못했고 너희가 문제다라고 얘기했던 그 뭔가 비겁한 야곱은 이제 온데간데 없고 이제는 아들들의 실수를 모두 만회하고 해결 방안을 주면서 멋지게 가라고 하는 이 멋진 야곱만 지금 남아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인은 뭐 어떻게 문제에 반응해야 합니까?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맡겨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국 야곱이 이런 결정을 할 수 있었던 것은 문제에 직면한 것도 맞고 또 과거에 있던 경험을 해결한 것도 맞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에는 하나님을 의지하였기 때문입니다. 야곱은 붙잡고 있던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는 그 해결되었던 것을 여러분 이미 젊은 시절에 깨달았던 사람입니다. 그는 에서라고 하는 문제를 이제 직면하였고 또 선물을 세 그룹으로 나누어서 준비를 하여서 아, 에서의 마음이 누그러졌으면 좋겠다 라고 했지만 그럼에도 계속해서 여러분 고민하면서 염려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천사와 씨름하며 기도하는 가운데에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니까 여러분 그 모든 두려움이 다 사라졌으며 실제로 문제가 해결되어서 형 에서는 야곱을 보니까 너무 반갑게 맞이해 주었고 모든 문제가 너무 쉽게 해결되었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해내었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십사 절에, 오늘 본문 십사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잃으리로다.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하실 것이다. 아직 내 생각에는 이 애굽의 총리라는 사람은 무섭고 또 왜 베냐민을 데려오고 하는지 도저히 모르겠지만 하나님이 데려오시면 그의 마음을 높게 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확신이 그들의 어, 야곱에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만약에 이 애굽의 총리가 완악하여서 뭔가 문제가 잘못되어서 베냐민을 잃게 된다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면 내가 그렇게 그냥 받아들이겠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결, 이 결심은 앞으로에 있을 베냐민을 위한 결심만을 한 것이 아닙니다. 이 고백은 무슨 고백입니까? 그동안 오랜 세월이 지났지만 아직도 그의 마음속에는 요셉을 잃어버렸고 그래서 자신이 원망스럽고 열 명의 아들들도 아, 왜 그때 너희가 빨리 가서 늑대를 어떻게 하지 못했냐는 대처도 못했고 하나님께 계속 되물어가지고 아직 하나님께 계속 원망하는 상태였는데 이제는 모든 걸 내려놓으면서 아, 이제 그것 또한 하나님의 뜻이었겠구나라고 고백하는 그것이 동일하게 담겨 있는 것입니다. 요셉의 문제도 베냐민의 문제도 잡혀있는 시몬의 문제도 다 하나님이 알아서 하실 것이다. 내가 자식을 세 명이나 잃게 되면 그냥 잃으리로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맡기는 것은 하나님, 제가 이번에 성공하려고 뭐 이런 사업을 벌입니다, 이렇게 합니다라고 할 때 하나님, 하나님이 꼭 성공하게 하실 거라는 것을 내가 맡깁니다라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내가 열심히 노력하겠지만 혹시 그 뜻이 내 뜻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망한다 할지라도, 뭔가 잘못된다 할지라도 그것 또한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여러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이렇게 다짐하였을 때 역설적이게도 베냐민과 함께 죽은 줄 알았던 요셉도 다시 만나게 되는 기적을 맛보게 되었습니다. 죽은 줄 알았던 요셉과 평생 감옥에 갇힐 줄 알았던 시므온과 그 다음에 다시 못 볼 줄 알았던 베냐민 모두 동일하게 여러분 반갑게 다시 한번 맛보게 그 만나고 그런 기적을 맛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고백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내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겼을 때에 오히려 더 좋은 결과, 더 좋은 응답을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